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잠언 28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잠언 28장 10절에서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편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사랑의 동산교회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마땅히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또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 말씀에 걸맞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교회가 창립된 지 40년이 되는 날입니다. 저는 2013년 11월 3일 주마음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이 옆에 보면 루이스길에 있는 센터 교회에서 2시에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같이 한 성도님들 가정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2014년 4월 20일 부활절에 주마음교회와 이 사랑의 동산교회가 이 멀지가 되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날 사랑의 동산교회에서는 담임목사 영입의 날로 예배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날 세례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취임식을, 그리고 공식적인 취임식은 6월 23일에, 2014년 6월 23일에 있었습니다. 그날 최봉재 권사님이 축하차 오셨다가 그냥 눌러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 임직을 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하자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그렇게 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이렇게 교회의 역사가 10년의 역사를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주마함교회라는 교회를 개척하고 또 사랑의 동산교회를 우리가 왔을 때 교회 창립일이 같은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11월 첫 주가 교회 창립일입니다. 물론 처음 예배를 드린 날은 제가 세계 비전교회를 사임한 날인데 그때는 2013년 2월 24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날까지 생각하면 창립은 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시간은 지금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40년, 10년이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라고도 말할 수도 있는데 저에게는 오늘은 좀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뭐라도 좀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을 좀 저 나름대로는 찾아보았는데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돌아다니다가 교회 주변을 다니다가 우리 교회 간판이 원래 두 군데입니다. 두 군데 설치되어 있는데 하나를 보니까 많이 낡아 있어서 페인트를 새로 칠해서 교인들이 교회 간판을 좀 잘 볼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하나는 페인트 칠을 했고 또 하나는 요 밑에 있는데 벌써 3, 4년, 한 4, 5년 전에 바람이 아주 세차게 불던 날 그 간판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사실 방치해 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홈디포 가서 나무를 사서 잘랐고 그다음에 사포질을 한 다음에 페인트 칠을 하고 그 위에 물, 방수 처리 같은 거 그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나무를 올려서 비어있는 그 사인판, 비어있는 그 교회 간판을 이제 올렸습니다. 그리고 간판에 교회 이름을 써야 되는데 교회 이름 쓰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5일 걸린다, 4일 걸린다, 이름 만들어, 이름 이렇게 써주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어제 우연찮게 이 동네에 간판하시는 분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전화를 드렸더니 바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만저만하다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집에 있는 그 재료가 좀 있는데 빨리 한번 만들어 보겠노라고 해서 급히 빨리 만들어 오셔서 어제 오후에 간판을 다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간판 뒷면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 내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을 그 간판 뒷면에 새겨서 성도들이 오고 갈 때마다 그 말씀을 좀 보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이 됐습니다. 이 정도로 교회 역사에 대한 이야기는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사실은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좀 중요할 수 있는데, 원래는 이 자리에 처음 사랑의 동산교회를 창립하신 윤종대 목사님 내외를 모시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여러 가지 행정적인 질서를 잡은 뒤로 제가 미루기로 했습니다. 의외라고 아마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나중에 주님 앞에 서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사랑과 하나된 모습이어야 한다는 사실은 아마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같은 생각일 겁니다. 이것은 해도 돼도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꼭 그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목회자가 먼저 보여야 한다는 책임감이 사실 저에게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러한 일들을 하고자 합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라는 것이 참 좋은 겁니다. 어린 시절 저도 교회와 함께 자랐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보고 자란 것 중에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교인끼리 마음이 상하거나 싸운 일이 종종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는데 교회에서 도리어 싸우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와 성도 간에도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화해하거나 다시 잘 지내는 것을 아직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보셔서 알겠지만 교회 안에서 분쟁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화해가 되거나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것으로 끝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너무나 아이러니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하고 다가가도 선을 넘지 못합니다. 이유가 뭘까라고 저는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죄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무책임한 말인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이런 일이 있으면 여러 가지 풀어지는 방법들이 있는 것 같은데 교회는 그런 것을 못합니다.
저와 관계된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 내지는 실망을 하셔서 마음이 상하고 상처받으신 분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많을 겁니다. 저는 이 문제를 제가 2024년 저 개인의 과제로 삼았습니다. 그렇다고 앞으로 제가 상처받지 않게 목회할 수 있겠다. 내가 상처 주지 않고 목회할 수 있을까? 아마 앞으로도 많은 실수와 실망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그러나 최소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각성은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10년간의 제 이민 목회 기간에, 아니 제가 부족한 것 때문에 저에 대해서 실망하고 또 상처받으신 점 있으시면 정중히 용서를 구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신 저의 모습은, 지금까지 저를 보신 여러분들의 그 모습은 틀리지 않았고 그게 맞습니다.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저의 모습이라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그렇다고 목회를 놓으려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목회자가 어떻게 변하고 좋아질 것인가에 대한 희망을 가지시고 앞으로 함께 해 주십사 하는 차원에서 이런 고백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들은 다 같이 영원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날을 기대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교회에 여러분 목숨을 걸지 마시고, 여러분들 교회에 목숨 걸지 마시고 주님께 목숨을 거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목숨을 거니까 이런 어려움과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차디크 이렇게 썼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 말입니다. 이 차디크라고 하는 말은 의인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의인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가? 이것은 잠언이 계속 반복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도 차디크, 즉 의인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가? 성경은 이것을 무수히 우리에게 말하지만 우리는 많이 외면하고 있고 사실 너무 이렇게 살기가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금 마음을 좀 잡으시고 40년 왔습니다. 10년 왔습니다. 앞으로 10년, 40년을 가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힘있게 용기 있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담대할 수 있습니다. 자, 1절의 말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악인의 모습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사무엘상 19장 10절에 보면 히브리 말로 누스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적의 위협으로부터의 도피, 누군가가 나를 위협하기 때문에 도망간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4장 25절에도 이 단어가 나오고 레위기 26장 36절, 신명기 28장 7절에도 이 동일한 단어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하나님이 임하실 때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쫓는 자들이 없어도 도망한다는 표현과 함께 이 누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적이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왔을 때 도망하는 사람을 갖다가 누스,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도망의 원인은 하나님 앞에서의 죄의 문제 때문이라는 겁니다. 창세기 4장에 아담과 하와가 숨은 이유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때 숨었습니다. 그러므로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는 것은 아담의 후손들에게 하신 말씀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의인들은 사자같이 담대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보혈이 더 이상 숨지 않고 살게 됐다라는 의미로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 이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담대함이라고 하는 의미는 무엇이냐? 내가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되는데 예수님의 보혈, 십자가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숨어 지내지 않아도, 발저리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담대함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사용될 때에 이 단어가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사셨는데 앞으로도 주님과 함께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실함이 필요합니다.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하여도, 가난해도, 가난해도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가난하다는 것이 죄도 아니고 핑계가 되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가난이 죄냐? 가난이 핑계가 되면 안 돼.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이 핑계를 대면서 삽니까? 이 문장은 비교문입니다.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는 도저히 핑계거리가 없는데도 저런다는 겁니다. 그런데 핑계를 해도 누가 뭐하고 뭐라고 하지 않는 이 가난한 자는 도리어 성실하기까지 하다는 말을 오늘 6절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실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제가 어릴 적에 처음 간 교회 이름이 성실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지하실에 있었습니다. 장마가 지면 물이 발목까지가 아니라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를 가면 목사님이 물 퍼내는 일을 제일 먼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교회 목사님은 성실할 수밖에 없겠다. 왜냐하면 성도들 오기 전에 먼저 물 퍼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그 목사님은 교회 이름답게 굉장히 부지런하고 성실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성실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속에 굉장히 좀 와닿습니다. 제 후배 중에 이름이 김성실 목사가 있습니다. 왜 이름을 성실이라 졌냐 했더니 군산에 교회가 하나 있는데 큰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 이름이 성실교회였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자기 아들을 성실, 김성실로 졌습니다. 여기로 이사 왔습니다. 성실하다는 것은 흔들릴 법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성실이라는 의미입니다. 잠언 24장 10절은 이 단어를 잘 해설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여러분, 환난은 우리들이 실망하거나 낙심하게 되지 않습니까? 환난이 다가오면 실망하거나 낙심하면 너의 힘이 미약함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환난이 누구에게나 오는데 그때 모든 사람들 대부분은 낙담하고 실망합니다. 그럼 대부분 어떻게 판단이 되는가? 환난을 주면 실망하는 사람이구나. 환난을 주면 어려워하구나. 환난을 주면 좌절하는구나. 그럼 환난을 계속 줘야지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언 24장 10절의 이 말씀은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해 보임이라. 이거는 미약해 보이라는 게 아니라 절대로 미약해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난이 다가오거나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질병이 생기거나 그럴 때 좌절하거나 낙담하면 미약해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사자들이, 마귀들이, 귀신들이 아주 달라붙어서 죽이려고 하니까 그때 미약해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때 더 당당하고, 그때 더 강하고, 그때 더 웃고, 그때 더 힘을 내고, 그때 아무렇지도 않은 듯 그때 그런 모습을 보여라. 그 말이 성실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련이 있습니다. 시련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가 무엇인가? 이 사람 성실한지, 이 사람 미약한 사람인지, 낙담하는 사람인지, 금방 집어쳐버릴 사람인지, 그거를 보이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명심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힘들어하면 도와줄 것 같지만 그것을 더 달려들어서 죽이려 한다는 것, 그거 알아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면, 내가 이렇게 어려워하면 도와주겠지, 누군가라도 나를 알아주겠지. 여러분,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가난하여도 환난이 와도 낙심하거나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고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성실하시기 바랍니다. 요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것이 무엇이냐? 성실해라. 이 얘기는 환난이 분명히 오는데 그때 좌절하지 마. 그때 내 힘이 미약한 모습 보이지 마. 이건 뭐냐? 멘탈 꽉 잡고 살아. 이 얘기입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말이야, 정신 바짝 차리면 산다. 이 얘기가 성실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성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에 들리게 해야 됩니다. 자, 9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이렇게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증이라는 말은, 가증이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악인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가증한 사람들, 가증한 것들, 악인들을 향해서 가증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명기 17장 1절이나 이사야 1장 13절에 보면 악인들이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를 빗대어서 가증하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가증한 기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가증한 제사, 가증한 것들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9절에서는 가증한 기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가증하다는 것입니까? 기도가 가증하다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드리는 자에 의해서 가증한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즉 우리들이 하나님의 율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서 기도한다는 것은 가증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순종하지 않으면서 기도를 드리는 것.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기도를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은 내가 저버려도 내가 받을 것은 좀 받아야겠다, 그런 욕심 아닙니까? 내가 하는 것은 좀 작지만 좀 큰 거 좀 내가 좀 바라겠다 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을 갖다가 가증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좀 잘 보면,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입니다. 요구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에 사실 기도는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것은 결국은 기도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밸런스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선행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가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서 우리들의 믿음이 있는 것이고 기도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그분의 존재를 보여줄 때에 우리는 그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우리는 보고 믿습니다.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고 그리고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이 또 말씀을 모세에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은 결국은 우리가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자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다 주어졌습니다. 문자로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먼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 믿음의 기도고 하나님이 들을 수 있는 기도라는 겁니다. 이것을, 이 밸런스를, 이 준비를, 이 질서를 잘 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지시고 기도하시면 여러분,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 다음에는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반응하시고 그 기도에 대해서 no든지 yes든지 하나님은 뭔가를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가기도 전에 우리는 모든 게 갈 수도 없는 기도를 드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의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확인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오늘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반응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그 반응을 많이 누릴 줄 아는, 많이 받아낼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40년 동안 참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40년 이상을 갈 겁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성실한 믿음으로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기도할 줄 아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담대한 믿음의 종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기도할 줄 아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주의 종들이 되어서 앞으로도 이 사랑의 동산교회가 수많은 사람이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처소로 오래도록 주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